여러분 안녕하세요. 투자의 핵심 정보만 쭉정이 정보들 싹 다 걸러내고 핵심만 전달드리는 삼식입니다. 단도직입적으로 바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직 수익률만이 투자 실력을 증명할 수 있는 지표죠. 제 영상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매일매일 꾸준하게 수익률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잔고 보시게 되시면 솔라나, 시바이누, 아발란체, 도지코인, 체인링크, 비트코인 골드, 블러 등등등 수익률 직접 눈으로 확인하시고요. 여기서 이오스코인 같은 경우에 최근에 제가 반드시 상승 나올 거니까 소통방에서도 영상에서도 계속해서 언급드렸던 종목이죠. 제가 운영하고 있는 소통방 입장하신 분들은 이 이오스코인 저랑 같은 가격대인 980원대에 매수하실 수 있었고요. 현재 63% 수익 이어나가고 있습니다. 영상 잠깐 보시게 되면요. 하방지지 테스트가 된 상황에서 지금 보시게 되면 점점 변동폭이 감소하는 거 보이시나요? 이 말은 하락 에너지가 점차 감소하고 있다는 거고, 단기 추세선이 여기 지금 단기 추세선이 여기 노란색 세력선을 돌파하는 순간 다시 한번 상승 랠리 이어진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오스 같은 경우 보세요. 제가 말씀드렸던 시나리오대로 여기 단기 추세선이 세력선 노란색 선 돌파가 나오면서 상승 랠리가 나오고 있잖아요. 이 종목 같은 경우 스윙 종목으로 목표가까지 얼마 남지 않았기 때문에 소통방 통해서 지속적으로 실시간 대응해 드릴 거고, 목표가 도달 시 수익 실현한 다음에 다음 종목으로 교체하도록 하겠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여러분들께서 제 영상만 보셔도 이렇게 돈 벌어 가시는 거예요. 이오스 코인뿐만 아니라 스토리지, 더 그래프, 메타디움, 칠리즈, 오브스, 시아코인, 블러, 비트코인 골드 등등등 모두 다 여기 김치코인 채널 영상으로 다 언급드렸고 실제로 매수하는 모습 보여드렸습니다. 현재 엄청난 수익률 보여드리고 있죠. 자, 여러분들과 유튜브 시작하면서 약속을 하나 했어요. 평생 무료로 수익 내드리고 소통하겠다고. 여기 보여드린 대로 삼식의 소통방에서는 이런 급등 코인들 단 한 개도 놓치지 않고 전부 수익으로 연결해드리고 있으니까 계좌 불리고 싶으신 분들, 손실 회복하고 싶으신 분들 주저없이 하단 더보기란에 채널 링크 입장하셔서 실시간으로 제가 짚어드리는 종목들 수익으로 연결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제부터 본격적으로 이번 주에 급등 나올 수 있는 코인 말씀드릴 테니까 잘 들어보세요. 오늘의 급등 코인은 바로 스택스입니다. 보시면은 여기 저점에서 고점까지 4배가량 상승이 나와주면서 엄청난 상승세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종목 같은 경우 제가 여기 이 구간에서부터 말씀을 드렸죠. 오랜만에 세력들이 들어오면서 매집봉을 만들어줬기 때문에 이제 비트코인 ETF 승인으로 1월 달에 시장 상승기에 들어가면 거기에 발맞춰 급등 나올 거니까 무조건 매수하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보세요. 제가 말씀드린 대로 엄청난 상승세 나오고 있잖아요. 그런데 지금 이렇게 가파르게 상승을 했다는 거는 좋은 신호일 수도 있지만 오히려 그만큼 가격의 조정도 빠르게 나올 수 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렇다면 어디까지 조정이 나올 것이냐. 여기 3,800원에서 4,000원 구간 계속해서 저항을 받았던 거 보이시나요? 저항이 돌파가 되면 강력한 지지가 되는 거 아시죠? 이 구간에서 매물대를 쌓고 상승이 나와줬기 때문에 이 구간이 이제는 강력한 지지 라인이 되는 겁니다.
그리고 4,000원이라는 가격대 선을 한번 그어보게 되면요. 앞전에서도 이렇게 저항을 받았던 그런 구간이었어요. 그렇기 때문에 그 구간을 지금 이렇게 뚫어줬다는 거는 이제 이 라인 자체가 정말로 강력한 지지 구간으로 작용을 할 것이다 라는 것이 확실시 됐고요. 여러분들께서 아직 스택스를 보유하고 있지 않다고 하시면은 일단은 4,000원 이하로 내려갔을 때 다시 한번 매수를 하는 것을 권장드립니다. 자, 이런 명확한 근거를 가지고 매수 매도하면서 현재 잔고 불려나가는 과정 보여드리고 있고요. 아직도 제 영상 보시는 분들 중에 제 소통방 안 들어오신 분들 계시면 빨리 소통방 들어오셔서 매수가 받으신 다음 수익으로 꼭 연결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아비트럼 같은 단타 종목 말고 여기 솔라나라든지 시바이누, 아발란체, 도지코인, 체인링크 같이 수익률 엄청나게 나올 수 있는 수익 종목 하나 알려드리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상승장에 가장 많이 오를 가능성 있는 테마 중 가장 선두에 있는 테마가 바로 웹3인데요. 웹3는 블록체인을 기반으로 데이터를 제공하는 개인에게 맞춤형 정보를 제공하고 직접적인 보상을 제공하는 진보된 웹 서비스입니다. 여기에 해당하는 코인으로는 베이직 어텐션 토큰이나 스토리지, 스테픈 같은 코인이 있겠죠. 하지만 이런 코인들은 너무나 잘 알려져 있어서 사봐야 먹을 게 없기 때문에 제가 아직 오르지 않은 바닥 구간에 있는 종목 중에 세력들이 조용하게 모으고 있는 이 코인을 공유해 드리려고 합니다. 업비트에 있는 종목으로요. 이번 상승장에 최소 2000% 이상 상승할 것으로 기대되는 종목이고요. 어떤 업비트 종목들보다도 저점에서 고점까지 수익률 높을 것으로 예상되는 종목입니다. 이 종목 이름이 뭔지 그리고 더 구체적인 정보는 저한테 요청하신 분들 한해서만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종목 요청하고 싶으신 분들 지금부터 제 말 잘 들으시길 바라겠습니다. 영상 하단 더보기란 보시면요. 저희 채널 링크 있습니다. 링크 클릭하셔가지고 매수가 받으실 분의 성함이랑 연락처 그리고 저랑 소통할 수 있는 소통방 번호 1번 보내주시면 제가 확인 후에 바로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같은 경우 실시간 대응이 불가능하기 때문에 영상만 보고 따라하시면 손실로 이어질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실시간 정보방 운영하고 있는 거니까 방에 입장하셔서 실시간 종목들 받아보시고 매수 안 하셔도 괜찮습니다. 대신에 제가 말씀드린 종목들이 오르는지 안 오르는지 팩트체크라도 한번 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요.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